저희가 이 오른쪽 탄착을 바꿔주는 첫 번째 포인트는 보통 공을 더 이렇게 스퀘어 되지 못한다라는 생각 때문에 공을 자꾸 왼쪽 편에 두게 될 텐데, 오히려 이런 부분은 저희가 더 깎여 맞는 구조로 몸을 더 쓰게 되면서 상체를 오히려 헤드가 페이스가 스퀘어 되지 못하고 열려 맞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조금 바꿔 보시면 공을 왼쪽에 두는 게 아니라 헤드를 다시 중앙 쪽으로 둘 수만 있다면 오히려 이 릴리즈 포인트를 조금 더 일찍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어드레스 때, 셋업 때 이 헤드를 정면에 이렇게 놓으신다라고 하면 헤드 크기 하나 정도를 뒤쪽에 놓고 한번 샷을 해보는 겁니다. 제가 우선 하나 쳐보도록 할게요. 헤드를 뒤쪽에 하나 놓고, 항상 연습 시뮬레이션을 하실 때도, 리허설을 하실 때도 헤드를 항상 뒤쪽에 하나 놓고 top 포지션까지 갔다가 다시 그 자리에 릴리즈, 다시 포인트를 주는 느낌으로 연습, 들었다가 다시 주는 연습을 통해서 그 자리에 스퀘어를 확인하실 수 있다면 실질적으로 끌고 들어가는 모습보다는 더 스퀘어하고 직각된 모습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공을 맞춘다라는 이미지보다는 뒤쪽, 헤드 하나 뒤쪽에 스퀘어하게 만들겠다. 이렇게 헤드 하나를 공 원래 위치보다 뒤쪽에 하나 놓는데도 불구하고 공이 오른쪽으로 가시는 분들은 이 몸의 중앙인 명치 정도, 그래서 헤드 두 개 정도 중앙에 놓으시고 이 부분에 스퀘어를 만드는 릴리즈 포인트를 주겠다라는 이미지를 가지신다라면 하나 정도를 놓고도 우측에 가는 분들은 조금 더 오른쪽보다는 중앙을 더 찾아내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헤드 하나의 크기가 아니라 어드레스 때 중앙에 놓겠습니다. 명치 쪽에 놓고, 오른쪽 탄착이 있는 분들은 릴리즈 포인트에 대한 부분이 조금은 늦게 이루어지면서 페이스가 열려서 맞는 분들이겠죠. 그래서 이 셋업을 바꿔줌으로써 이렇게 길게 가져갔던 이 lagging 동작을 오히려 조금은 더 풀어줄 수 있는 시간, 스퀘어를 만들어주는 이러한 감각들을 훨씬 더 키우실 수 있을 겁니다. 마무리를 하나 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방향성을 잡는 어드레스 세팅법 충분히 연습해 보신다면 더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오늘 레슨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